적어도 국회의원 좀 하려면 이분을 닮으라고! 우리 사선 국회의원 국민의힘의 박대출 의원을 모시겠습니다.
애국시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대출입니다. 요즘 또 며칠 사이에 희한한 일 많이 벌어졌죠. 이재명 2심에서 황당무계한 무죄 판결이 나오더니 엊그제 탄핵 심판에서 기각되어서 돌아온 국무총리를 다시 탄핵하겠다고 그러니까 그런 재탄핵뿐만 아니라 부총리까지 함께 쌍탄핵을 하겠다고 그럽니다. 줄줄이 연쇄 탄핵을 하겠다고 그럽니다. 아예 탄핵 몰빵을 하려고 그럽니다. 그렇게 되면 무정부 상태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 일이 일어나서 되겠습니까? 그런 일이 일어나면 그건 나라가 아니죠? 아마 그쪽 사람들이 되게 좋아하는 노무현 전 대통령이 그걸 봤으면 이럴 겁니다. 이쯤 되면은 막 가자는 거죠? 자기들끼리도 그럴 겁니다. 입에 감히 올려서는 안 되는 그런 상상도 해서는 안 되는 일들을 이렇게 입에 올립니다. 국민을 상대로 으름장을 놓습니다. 이것은 국가에 대한 선전포고이고 국민에 대한 선전포고입니다. 그렇죠? 이런 나라 만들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 이런 게 우리나라를 지켜야 될 이유인 것입니다. 우리 국정을 정상화해야 되는 이유입니다. 대통령이 돌아와야 될 이유입니다. 동의하십니까? 지난주에 제가 이 자리에서 다음 주에는 우리가 반가운 소식을 듣고 만세를 부르라 그랬는데 조금 늦어지는 모양입니다. 그래도 옵니다. 봄은 옵니다. 우리가 만세를 부른 날은 옵니다. 대통령을 탄핵을 할 수 없는 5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불가한 이유, 제가 그걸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첫째, 진술과 증거가 다 오염됐습니다. 독수독과입니다. 독이 든 건 쓸 수가 없습니다.
둘째, 절차가 법적으로 많이 하자가 있습니다. 역시 독수독과입니다. 세 번째, 내란죄. 이것 때문에 탄핵을 한다고 38번이나 썼는데 그걸 쏙 빼버렸습니다. 앙코가 빠진 것입니다. 핵심이 빠진 것입니다. 그러면 아닌 것입니다. 네 번째, 대통령 지지도가 50%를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대통령을 탄핵하려면 국민 신임을 배반했다는 것을 입증을 해야 되는데 절반의 대통령 국민들이 대통령을 신임하고 있으니 이것은 국민 신임을 배반한 것이 아닙니다. 맞습니까? 다섯 번째, 우리 형법과 대법원 판례는 국헌문란이라는 것을 이렇게 정리를 합니다. 이 국헌문란이 12.3 계엄에는 하나도 해당이 안 됩니다. 제가 들어보겠습니다. 해당이 되는지 보십시오. 첫 번째, 헌법과 법률의 절차에 의하지 않고 헌법과 법률을 소멸시키는 것. 12.3 계엄이 헌법과 법률을 소멸한 게 있습니까? 없지요? 두 번째, 헌법에 의해서 설치된 국가기관을 강압에 의해서 전복시켜야 됩니다. 전복된 국가기관이 있습니까? 없지요? 영원히 국가기관을 영구히 폐지시켜야 되는 것입니다. 폐지된 국가기관이 있습니까? 없지요? 이것이 세 번째 이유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헌법에 의해서 설치된 국가기관을 상당기간 권능 행사를 불가능하게 해야 합니다. 상당기간 권능 행사가 안 된 국가기관 있습니까? 없지요? 12.3 계엄 당일날 국회도 국회의원들이 본회의장에 들어가서 본회의도 열었고 거기서 계엄 해제 의결도 했습니다. 권능 행사 불가능해진 게 없지요? 국헌문란 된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대통령은 탄핵되어야 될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각 또는 각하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동의하시죠? 기각을 해야겠죠? 제가 구호 세 번 외치겠습니다. 같이 함께 해주십시오. 탄핵 기각!
탄핵 기각!
탄핵 기각!
탄핵 기각!
탄핵 기각!
탄핵 기각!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박대출 의원에게도 큰 함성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